이번 영상에서는 영웅 선택권에서 어떤 캐릭터를 고르면 좋을지 알려드릴까 합니다. 우선 선택 가능 범위입니다. 최근에 추가된 가브리엘, 세미, 수수, 발락은 제외됩니다. 그러면 어떤 기준으로 고르면 좋은가? 고성능 캐릭터 중에서 없는 캐릭터를 고른 겁니다. 명함만 저랭크라도 바로 활약을 할 수 있는 캐릭터를 고르시는 게 좋습니다. 하지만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아무리 명함이라도 다른 것들이 좀 준비돼야 됩니다. 룬, 장비, 레벨, 특성 이 정도는 갖춰줘야지 활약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막상 선택하고 난 다음에 키울 때까지 시간이 걸릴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점을 좀 주의하셔야 됩니다. 2순위가 기존 캐릭터를 spec up하는 방식입니다. 돌파 혹은 유대 인연 캐릭터를 고르는 방식이 되겠습니다. 이제 본론입니다. 샬롯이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천지 차이입니다. 게임 오픈 때부터 하신 분들이라면 당연히 있겠지만 뒤늦게 게임을 하신 분들 중에서 샬롯이 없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이러면 당연히 1순위는 샬롯입니다. 전무 마크가 달려있는 캐릭터들은 전용무기 의존도가 높은 캐릭터들입니다. 노란색은 특히나 권장되는 캐릭터, 녹색은 없으면 좀 아쉽다는 캐릭터들입니다. 샬롯 옆에 지크하트는 괜찮은 딜러에다가 유지력도 좋지만 뚜벅이인 관계로 이동력에서 살짝 아쉬운 감이 있습니다. 메이지 파트입니다. 보시면 캐릭터 아이콘이 크기가 조금씩 다 다릅니다. 추천을 할수록 캐릭터 아이콘 크기가 큽니다. 메이지에서는 캐서린이 가장 추천이 됩니다. util성에서 갑입니다. 특히나 한 자리가 애매하게 남는다 이런 분들은 캐서린이 훌륭한 선택이 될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불속성 아툼입니다. 불장판도 있고 유대 인연도 은근히 좀 아툼을 요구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괜찮은 픽이 될 수가 있습니다. 다음 또 순위가 될 게 놀라입니다. 번개 딜러 중에서 굉장히 괜찮다. 세미가 없어서 번개 쪽에 상당히 아쉬운 분들이라면 놀라는 좋은 선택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Priest 파트입니다. 크라파엘은 재행동, 엘리시아는 선 디버프 제거. 크라파엘 재행동은 샬롯이랑 궁합이 상당히 좋습니다. 재행동으로 샬롯 한 턴 더 벌어주면 샬롯 추가 행동이 더 빠르게 발동될 수 있기 때문에 궁합이 상당히 좋다. 엘리시아는 선 디버프 제거입니다. 이게 상당히 큰 장점 중 하나입니다. 특히나 치유불가 힐 밴 당했을 때 다른 힐러들은 힐을 넣어줘도 0 힐 들어가고 난 다음에 디버프 제거가 되지만 엘리시아는 먼저 디버프를 다 제거하고 난 다음에 힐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 점이 상당히 메리트가 큰 캐릭터입니다.
이번에 수지와 수잔을 뽑았는데 리더 스킬을 발동시키려면 암속성 캐릭터들이 필요합니다. 이때 부족한 암속성 자리를 엘리시아가 꿰찰 수가 있습니다. 앞서 보여드린 warrior, mage, healer보다 조금 우선순위가 떨어집니다. 탱커에서 추천되는 캐릭터는 리차드입니다. 밀치기에다 기절, 밀치기가 있어야지 편한 경우가 왕왕 있기 때문에 리차드는 탱커 중에서 1순위가 되겠습니다. 다음 순위가 2순위가 캐시입니다. 호위 불가 때문에 메리트가 있는 캐릭터이다. 전용 무기를 착용하면 이게 한 칸 더 늘어납니다. 하지만 문제점이 뭐냐면 물몸이다. 몸빵이 약합니다. 방어적인 특성이 좀 부족하기 때문에 영웅 선택권을 고르신 분들이라면 명함만 있으니까 저랭크란 말이겠죠. 이러면 더 못 버팁니다. 탱커가 부족해서 막상 골랐는데 오히려 못 버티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으니까 이 점을 주의하셔야 합니다. 다음 선택지는 카비르입니다. 탈진에다가 의외로 스턴, 기절 기술이 있습니다. 기절이 있는 거는 상당히 좀 메리트가 있고 암흑속성 파티를 구성할 때 좋은 멤버가 될 수가 있습니다. 레인저는 가브리엘 리더 스킬 쓰고 싶다면 선택지가 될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세미가 없으면 마땅히 레인저가 없다, 요럴 때 투입이 될 수 있는 캐릭터 중에서 미카엘이 가장 추천이 됩니다. 준수한 성능을 보여주고 가브리엘 유대 인연, 주인공 유대 인연이기 때문에 성능이랑 유대 인연을 조금 더 챙길 수 있는 선택이 되겠습니다. 이분은 리더 스킬이 또 좋습니다. 리더 스킬이 warrior priest만 있으면 발동된 리더 스킬에서 조금 편하고 출혈 데미지를 걸 수가 있다. 요면 근데 레인저들이 전반적으로 명함만으로 조금 아쉬운 감이 느껴지고 투자를 해야지 조금 더 성능이 발휘가 되기 때문에, 거기다가 레인저 슈터는 아카데미 레벨이 낮아서 더 스펙이 좀 낮으니까 이 점은 상당히 주의하셔야 됩니다. 슈터에서는 에리카가 추천이 됩니다. 속성 덕분에 어디에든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리차드를 주력 탱커로 쓰고 계시다면 리더 스킬 발동용 멤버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근데 좀 주의하실 게 명함만 가지고 계시면 슈터 자체도 몸이 약한데 명함이면 더 약하기 때문에 탱커들이 에리카를 좀 잘 지켜줘야 됩니다. 유대 인연에서도 제일 먼저 생각할 게 샬롯의 유대 인연입니다. 피콕 카펫입니다. 카펫은 이벤트 배포였기 때문에 있는 분들이 많을 거고 피콕이 문제입니다. 샬롯 spec up을 위해서 고른다고 해도 피콕 자체 성능이 조금 아쉬운 감이 있기 때문에 조금 고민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 당장 샬롯 spec up을 하고 싶다면 피콕을 고르면 되겠지만 뽑기를 돌리다 보면 피콕이 곁다리로 나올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본인의 운빨을 좀 믿는다. 운빨인데 조금 약간 엇박의 운빨입니다. 이럴 경우에는 피콕을 선택 안 해도 되고, 지금 당장 샬롯 왕창 키우고 싶다 이런 분들은 유대인연 피콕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캐서린은 좀 특이 케이스가 유대인연 때문에 고르는 게 아니라 밑에 애들이 그냥 좋습니다. 좋은 캐릭터 샬롯 아툼입니다. 좋은 캐릭터를 선택하면 자연스럽게 캐서린의 유대 인연이 채워지게 됩니다. 가브리엘은 이분과 미카엘. 가브리엘의 문제점이 뭐냐 하면 물방이 좀 낮습니다. 물방이 좀 취약한 점이 있기 때문에 유대인연 모든 피해 면역을 조금 챙겨서 조금 몸빵을 조금 보완해 줄 필요가 있다. 쉐미는 역시나 피해량 증가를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샬롯, 지크하트 둘 다 좋은 캐릭터이기 때문에 좋은 캐릭터도 얻고 쉐미 유대 인연도 얻는 일석이조가 되겠습니다. 아툼 유대 인연에 이분이 있긴 있지만 아툼 spec up을 위해서 이분을 고르기는 조금 미묘합니다. 앞에 얘기했던 가브리엘까지 있다 이러신 분들은 이분 선택을 조금 고려해볼 만합니다. 에리카 유대인연, 리차드, 지크하트 둘 다 좋은 캐릭터이기 때문에 겸사겸사 유대인연도 챙기는 김에 선택할 수 있는 픽이 되겠습니다. 지크하트 경우에 조금 좀 더 미묘한 게 지크하트의 spec up을 해준다기보다는 둘 다 괜찮은 캐릭터이기 때문에 선택을 한다. 에리카의 경우에는 이 죽창딜이 셀수록 폭발적인 딜량이 좋을수록 더 갈고 닦을수록 좋은 캐릭터겠지만 지크하트한테 요구되는 게 엄청 폭발적인 딜은 아니기 때문에 딜 높으면 좋습니다. 그렇지만 딜량을 높이기 위해서 고르는 게 아니라 부족한 인원을 채운다는 느낌으로 리차드, 에리카를 고를 수 있겠습니다. 놀라는 역시 놀라도 엘리시아가 좋기 때문에 앞에서도 계속 좀 앞에도 얘기를 했지만 선 디버프 제거라는 귀중한 힐러입니다. 요렇기 때문에 겸사겸사 좋은 캐릭터도 선택을 하고 놀라 유대 인연도 챙기는 게 되겠습니다. 리차드 캐시는 서로서로 유대 인연입니다. 요게 좀 서로 좀 다른 게 이게 어떤 캐릭터를 어떤 탱커를 먼저 뽑으셨는가에 따라서 주력 탱크가 좀 다를 겁니다. 웬만한 분들이 다 리차드를 먼저 뽑으셨을 겁니다. 리차드를 조금 더 튼튼하게 위해서는 캐시가 필요하고, 캐시도 나중에 좀 키우려고 하면 리차드가 필요하기 때문에 좀 탱커 쪽을 보완하고 싶은 분들은 캐시, 리차드를 선택할 수 있겠고, 지크하트는 계속 좀 얘기했지만 성능도 좋고 여기저기 유대인연에 들어가는, 얘가 왜 이렇게 많은지 모르겠는데 유대인이 엄청 많습니다. 지크하트 빨리 고르는 게 좀 속편할 수도 있겠습니다.
미카엘 유대 인연은 아툼, 클라리스는 카펫, 에리카. 그렇지만 클라리스 spec up을 위해서 선택한다는 건 조금 무리가 있겠습니다. 수지 수잔의 유대 인연은 엘리시아 놀라입니다. 만약에 둘 다 없다 그렇다면 엘리시아 쪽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힐러이기도 하고 선 디버프 제거라는 훌륭한 장점이 있기 때문입니다. 거기에다가 힐러 계열들은 굳이 꼭 많은 투자를 안 해도 명함만으로도 레벨이랑 어느 정도 장비랑 조금만 갖추기만 하면 바로 전투에 투입될 수 있기 때문에 힐러인 엘리시아 쪽이 조금 더 추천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주인공 벨렛의 유대 인연이지만 해당 캐릭터의 spec up을 고른다는 게 아니라 앞에서 계속 했지만 캐릭터 성능 보고 겸사겸사 해당 캐릭터를 선택하면서 유대 인연을 챙기는 것이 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